구월 십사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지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한 구원 사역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그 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부활 후에 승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늘 성소 참 장막에서 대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죠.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이제 하늘 성소와 반대로 이 땅의 성소는 모세 시대에 세워졌던 것 우리가 알고 있지요. 레위지파 대제사장만이 그곳에서 속죄 죄 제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땅의 성소는 하늘에 있는 성소의 모형과 그림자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하늘 성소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레위지파 대제사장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시다. 오늘 본문 육 절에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신 분이다. 달리 표현하면 훨씬 탁월하신 분이시다. 구약시대 그 레위지파 대제사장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탁월하신 분이시다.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신 분이시다. 왜 그럴까요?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레위지파 대제사장들은 반복해서 속죄 제사를 드려야 했지요. 이 땅의 대제사장들의 모습입니다. 누군가가 죄를 범했으면은 그 짐승, 그 제물을 끌어다가 대제사장의 도움으로 하나님 앞에 속죄 제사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반복해서 그 계속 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죄를 계속 범하니 말입니다. 인간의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레위지파 대제사장들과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훨씬 탁월하신 분임을 알 수가 있지요. 보세요. 짐승을 끌어다가 제물 삼아서 하나님께 속죄 제사를 드린 이 땅의 제사장들, 그들을 생각하다가 우리 예수님, 대제사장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친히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친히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 주셨지요.
이보다 더 아름다운 대제사장이 어디 있습니까? 친히 제물이 되어서 그 제사로 인하여서 참으로 우리의 죄, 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신 것이죠. 이보다 더 탁월한, 이보다 더 아름다운 대제사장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 육 절을 읽어보죠. 육 절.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죄인된 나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서 참으로 화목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죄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죠. 그 방법이 뭐예요? 친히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는 그러한 대제사장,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신 분, 더 탁월한 대제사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레위지파 대제사장은 무엇을 근거로 제사장직을 감당한 것입니까? 옛 언약, 율법, 십계명, 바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맺은 그 언약, 옛 언약이죠. 옛 언약이라는 것은 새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 언약은 옛 언약이 된 거죠. 그런데 보세요. 이 율법, 이 십계명, 이 옛 언약은 인간이 죄를 범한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가 십계명이 없으면 내가 죄를 지었는지 이것이 죄인지 잘 몰라요. 예? 그런데 십계명에 분명히 이것 하지 마라, 이것 해라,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범하면은 죄를 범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십계명 옛 언약을 통해서 아, 내가 이런 죄를 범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옛 언약, 이 십계명을 통하여서 내가 죄를 범했다는 사실을 깨닫긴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제물을, 이 짐승을 끌어다가 제물 삼아 대제사장의 도움으로 하나님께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반복됩니다. 계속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이와 같이 옛 언약은 죄를 깨닫게는 하지만 죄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불완전 언약인 것이죠. 그러니 새로운 언약이 필요해요. 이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새로운 언약이 필요한 거예요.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언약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칠 절부터 십삼 절 사이에 그러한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복해서 죄를 범하는 우리이지 않습니까? 이 죄 문제를 완전히 철저하게 해결받는 새로운 언약이 필요하다. 예. 그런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맺으십니다. 예. 이 새로운 언약은 달리 표현하면 은혜의 언약입니다. 왜 은혜의 언약이냐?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제물이 되어서 죽어주셨거든요. 은혜 아닙니까? 바로 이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 사람들을 죄 없어, 의로워졌어, 그렇게 간주해 주시니 은혜의 언약이 분명하지요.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줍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됩니다. 은혜의 언약이 분명한 것이죠. 예. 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고 죄 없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니 말입니다. 새로운 언약의 출발이자 완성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지요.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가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옛 언약 그리고 새 언약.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완벽한 중보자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를 드려라. 우리가 일생 놓치지 말아야 할 감사 바로 이것 아닙니까? 매일 날마다 수시로 죄를 범하는 연약한 나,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나, 예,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짐승을 매일 끌어다가 속죄 제사를 드린들 또다시 죄를 범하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옛 언약을 통해서, 십계명을 통해서는 나 자신의 죄인됨을, 나 자신의 연약함을 마냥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죄인인 나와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자가 되셔서 친히 제물이 되어 죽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 말입니다. 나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완벽하게. 그리고 친히, 친히 제물이 되셔서 완벽하게 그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셨어요. 진실로 완벽한 중보자이십니다. 그리고 완벽한 대제사장이십니다. 바로 이분의 이러한 엄청난 은혜로 내가 죄 용서받았어요. 죄 없다, 의롭다 선언해 주셨어요. 하나님 자녀가 되었죠. 죄 없는 자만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죠.
이토록 엄청난 은혜를 내가 받았어요. 내가, 우리가 일생 놓치지 말아야 될 감사가 바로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완벽한 중보자요, 완벽한 대제사장이신 우리 주님께 늘 감사해야 됩니다. 늘 감사해, 늘 감사. 나는 이 사실 앞에 지금 무감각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까? 예? 받은 은혜를 망각하고 이 은혜의 언약을 망각하고 무감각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마지막 순간까지도 놓치지 말아야 될 감사거리가 이거예요. 완벽한 중보자요, 대제사장이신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린 것이죠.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십자가 사랑을 아는 성도는 죄를 멀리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다 용서하신 예수님을 내가 압니다. 그 은혜, 그 사랑을 내가 알아요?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죄를 멀리합니다. 옛적에 그렇게 좋아 보였던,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였던 그런 것들이, 그 죄들이 싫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기쁘지요. 세상이 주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밀려오지요. 예. 그래서 이 십자가 사랑을 아는 성도는 죄와 멀어지고 우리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그렇게 넘치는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주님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나도 좋아합니다. 예수님이 싫어하는 것을 나도 싫어합니다. 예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됩니다. 십자가 사랑을 아는 성도는 이와 같이 죄를 멀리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 자신을 한번, 한번 살펴보세요. 요즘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나는 죄를 멀리하고 있는가? 나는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십자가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들려주신 말씀이 귀하고 귀합니다. 이 말씀 명심하고 이 말씀을 살아내고 이 말씀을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